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피자 가게를 삼 년째 운영하면서 겪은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올해 마흔세 살입니다. 원래는 평범한 회사원이었어요. 남들처럼 매일 같은 시간에 출근하고 같은 일상을 반복하며 살았습니다. 스물아홉 살에 취업하여 같은 회사에서 마흔 살까지 십일 년 동안 일했습니다. 중소기업이라 월급은 많지 않았습니다. 월급은 세후로 이백칠십만 원 남짓, 적지도 많지도 않은 돈이었죠. 혼자 살기에는 부족함은 없었습니다. 그러나 사람 마음이 다 비슷하잖아요. 저도 언제부턴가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걸로 평생 버틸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주변에 자영업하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퇴사하고 치킨집, 족발집, 카페를 차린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얘기도 많이 들었죠. 그 중에는 망한 사람도 있었고 잘 된 사람도 있었어요. 정말 각자의 이야기가 다양했습니다. 그런 얘기들을 들을 때면 역시 회사 생활이 편한 게 맞나 하는 생각이 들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또 한편으로는 그래도 나도 한 번쯤은 도전해보고 싶다는 마음이 들 때도 있었죠. 특히 친한 친구가 피자집을 운영하면서 본인 이야기를 해주더군요. 사람들 때문에 힘들 때도 있지만 그래도 내 가게니까 재밌어. 그리고 이런 말도 덧붙였습니다. 대출 없이 하면 도전해볼 만한 것 같아. 무조건 추천은 아니지만 그래도 생각 있으면 얘기해. 내가 도와줄게. 친구의 말이 이상하게 마음에 남았습니다. 집에 가는 퇴근길 지하철 안에서 자꾸 생각이 났어요. 나도 내 가게를 하면 어떨까? 사람 냄새나는 일 한 번쯤 해보고 싶다. 그리고 무엇보다 친한 친구가 도와준다면 조금은 괜찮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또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니야. 그냥 지금처럼 안정적으로 사는 게 낫지 않을까? 그렇게 고민의 연속이었습니다. 평범한 직장인으로 살아가는 것도 나쁘지 않지만 이젠 뭔가 새로운 도전을 해보고 싶은 마음이 마음속에서 계속 끓어올랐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여러분들도 한 번쯤 이런 생각 해보지 않으셨나요? 이 월급으로 언제 돈 모으고 언제 노후 준비를 하지? 그 질문이 저를, 그리고 제 인생을 움직이게 한 시작이었습니다. 결국 긴 고민 끝에 저는 퇴사를 결심했습니다. 퇴직금은 삼천만 원, 그동안 모은 돈은 일억 이천만 원. 모두 정리해 계좌를 확인하니 총 일억 오천만 원이라는 돈이 모여 있었습니다. 그 숫자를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그래도 내가 성실하게 살아왔구나. 저는 결혼도 하지 않았고 아직 미혼입니다.
연애는 몇 번 했지만 결국 결혼까지 이어지진 못했어요. 직장 동료나 미혼 친구들과 가끔 만나 커피 한잔하고 맛집을 다니는 게 유일한 낙이었죠. 일억 오천만 원이라는 숫자가 열심히 살아온 결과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렇게 저는 결국 창업을 결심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창업 박람회에 직접 찾아갔습니다. 무작정 창업을 하려는 건 아니었어요. 그냥 어떤 창업이 있는지, 어떤 사람들이 도전하는지 궁금했습니다. 말 그대로 구경 삼아 가본 거였죠. 거기에는 수십 개의 브랜드가 있었어요. 월 순이익 칠백만 원 보장, 본사 일 대일 밀착 관리, 배달앱 일 위 브랜드, 모두 비슷한 말이었죠. 그 중에서도 피자 프랜차이즈 부스에서 시식용으로 구운 페퍼로니 냄새가 참 좋았습니다. 그때는 그 냄새가 마치 성공의 냄새처럼 느껴졌어요. 그렇게 피자를 시식하며 구경하고 있는데 앞에 있던 본사 직원이 말을 걸어왔습니다. 요즘은 배달보다 홀 매출이 더 큽니다. 가족 단위 손님 위주로 가면 금방 자리 잡아요. 그 말이 머릿속에 오래 남았습니다. 그래서 피자뿐만 아니라 치킨, 족발, 커피, 분식 등 다른 업종 부스들도 둘러봤습니다. 생각보다 구경하는 재미가 쏠쏠했어요. 마음속에서는 설렘이 조금씩 피어올랐습니다. 나도 이렇게 내 가게 하나 열면 어떨까 하는 기대감에 차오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망한 지인들의 얼굴도 떠올랐습니다. 괜히 서두르다 다 잃는 거 아닐까? 그래서 그날은 계약서 대신 명함 몇 장만 챙기고 돌아왔습니다. 그렇게 박람회를 다녀온 뒤 피자집을 운영하는 친구와 여러 번 만났습니다. 몇 차례 상담을 하던 중 친구에게 부탁했죠. 나도 네 매장에서 일 년 정도 일하면서 배워볼 수 있을까? 다행히 친구는 흔쾌히 허락했습니다. 친구는 개인 피자집을 오랫동안 운영해왔고 이미 자리를 단단히 잡은 상태였거든요. 저한테는 정말 좋은 기회였습니다. 마침 그 매장도 사람이 필요한 시기였고 저는 그렇게 일 년 동안 그곳에서 일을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포스기 사용법, 피자 종류별 조리법, 배달앱 관리, 재료 발주, 손님 응대까지 창업에 필요한 거의 모든 걸 직접 몸으로 익혔습니다. 회사 생활만 하다가 막상 피자집에서 일을 해보니 적응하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생각보다 장사라는 게 정말 몸으로 버텨야 하는 일이더군요. 하루 종일 서서 반죽하고 배달 주문이 몰리면 쉴 틈도 없고 그제야 알았습니다. 장사는 진짜 체력 싸움이구나. 그때부터였어요. 자영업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대단한 일을 해내고 있는지 새삼 느끼게 됐습니다. 덕분에 돈보다 더 값진 경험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런 경험을 할 수 있게 도와준 친구에게 진심으로 감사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문득 그런 생각도 했어요. 만약 아무 준비 없이 무작정 창업을 했다면 아마 바로 망했을지도 모르겠다. 그렇게 어느 정도 일이 익숙해질 무렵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친구가 웃으며 말하더군요. 이 정도면 이제 혼자 해도 되겠는데? 그 한마디가 정말 큰 힘이 됐습니다. 어쩌면 그 말이 저한테는 합격 통보 같은 거였죠. 그래, 이제 나도 해볼 수 있겠다. 이젠 창업을 준비해도 되겠구나. 그렇게 저는 조금의 자신감과 함께 드디어 제 가게를 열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프랜차이즈로 하면 분명 편하겠지만 본사 규정에 맞춰야 하고 자유도가 떨어진다는 점이 마음에 걸렸습니다. 그리고 매출이 얼마나 될지 모르는 상태에서 수익의 일부를 본사에 내야 한다는 것도 부담이었습니다. 비용 절감 측면에서 개인 매장이 훨씬 유리하다고 생각했고 처음엔 힘들고 고생하더라도 개인 피자집을 하는 게 맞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친구 매장과 조금 떨어진 지역으로 직접 상가를 알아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약 삼 개월 동안 네이버 부동산과 오프라인 부동산을 오가며 여러 방면으로 발품을 팔았습니다. 급하게 계약하지 않고 정말 제가 원하는 자리가 나올 때까지 기다렸습니다. 그렇게 기다린 끝에 드디어 마음에 드는 자리를 찾았습니다. 그곳은 수도권 외곽, 초등학교와 아파트 단지 사이에 있는 코너 건물 일 층이었습니다. 기존에는 식당을 하던 자리였는데 이전 사장님은 연세가 많으셔서 건강 문제로 가게를 정리하셨다고 했습니다. 보증금은 삼천만 원, 월세는 백팔십만 원. 상권도 나쁘지 않았고 무엇보다 위치가 마음에 들었습니다. 이 정도면 괜찮다고 생각했습니다. 기존에 식당으로 쓰던 자리라 가스배관과 주방 구조는 그대로 살릴 수 있었습니다. 게다가 전 주인분이 건강 문제로 폐업하신 뒤 오랫동안 비어 있었기 때문에 권리금은 없었습니다. 그게 저한테는 정말 큰 행운이었죠. 리모델링에는 약 칠백만 원 정도 들었습니다. 기존 구조를 살리고 친구가 연결해준 직영 인테리어 공장에서 시공을 맡겨 불필요한 공정을 모두 빼면서 비용을 많이 아낄 수 있었습니다. 오븐과 냉장고 같은 장비들은 중고로 들여와 천칠백만 원 정도가 들었습니다. 그리고 포스기, 간판, 식기류, 씨씨티비 설치비, 오픈 홍보물까지 세팅하는데 오백만 원이 들었고 총 오천구백만 원으로 가게를 열 수 있었습니다. 프랜차이즈로 했다면 훨씬 더 많은 돈이 들었을 겁니다. 사실 친구의 도움이 정말 컸습니다.
중고 장비도 친구가 직접 알아봐 주었고 인테리어는 친구의 지인분을 소개받아 불필요한 부분은 모두 빼고 최소한의 비용으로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하나씩 완성되어 갈수록 매장이 점점 제 가게처럼 느껴졌습니다. 비록 화려하진 않았지만 나름대로 구색을 잘 갖췄고 장사하기엔 충분히 괜찮았습니다. 그렇게 모든 준비를 마쳤고 오픈 전날 밤 저는 새벽 두 시까지 피자도우 반죽을 만들었습니다. 밀가루를 체에 내리고 물과 이스트를 섞어가며 무게를 맞추는 데만 한참이 걸렸습니다. 도우는 한두 시간 만에 끝나는 일이 아니었어요. 하나하나 반죽하고 덩어리를 나눠서 숙성통에 넣고 냉장고에 차곡차곡 쌓아두는 작업의 반복이었습니다. 이 반죽들은 내일 손님상에 올라갈 첫 번째 피자 도우들입니다. 그래서 더 정성을 들였어요. 조금이라도 잘못 섞으면 다음날 반죽이 터지거나 숙성이 안 돼서 피자가 딱딱해질 수도 있으니까요. 주방 안은 밀가루 냄새로 가득했습니다. 손바닥에는 반죽이 달라붙어 굳은 살이 생겼고 오븐 예열에서 나오는 열기 때문에 얼굴은 달아올랐습니다. 밤이 깊어가는데도 머릿속은 오직 한 가지 생각뿐이었어요. 내일은 정말 잘 돼야 한다. 손목은 뻐근했고 허리는 아팠지만 그 피곤함마저도 이상하게 기분이 좋았습니다. 오랫동안 준비해온 내 가게, 내 간판 아래서 처음으로 손님을 맞이한다는 설렘이 피로를 전부 덮어버렸습니다. 그렇게 새벽 두 시가 넘어서야 마지막 숙성통 뚜껑을 닫고 주방 불을 껐습니다. 가게 안은 조용했지만 그날만큼은 세상에서 가장 뜨거운 밤이었습니다. 그리고 오픈 첫날 간판 불이 켜지고 피자 굽는 냄새가 골목 끝까지 퍼졌습니다. 초보 사장님들은 다들 공감하시겠지만 첫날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정말 감사하게도 동네 주민분들과 많은 손님들이 찾아주셨어요. 사실 오픈 전까지만 해도 손님이 없으면 어쩌지 하는 걱정이 컸습니다. 하지만 막상 문을 열고 피자를 굽기 시작하자 그 걱정은 금세 사라졌습니다. 하루 종일 도우를 밀고 피자를 구우며 손님들의 사장님 맛있어요 한마디를 들을 때마다 온몸의 피로가 싹 풀렸습니다. 그렇게 오픈 첫날은 정신없이 흘러갔습니다. 그리고 마감 후 계산기를 눌렀습니다. 첫날 매출은 팔십이만 원. 그 숫자를 보는 순간 그래, 나도 이제 해낼 수 있겠다라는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둘째 날은 칠십삼만 원, 셋째 날은 육십팔만 원. 오픈 첫 주 평균 매출은 하루 육십오만 원 정도였습니다. 저녁에는 포장 손님이 꽤 많았어요. 퇴근길에 들러 한두 판씩 사가는 분들이 늘어났죠. 그때는 정말 기대가 컸습니다.
금요일엔 줄 서는 피자집을 만들자. 그 말을 스스로 되뇌며 하루하루 버텼습니다. 정신없이 바빴고 특히 주말에는 다행히 손님들로 북적였습니다. 매일매일 오븐 앞에서 피자를 굽느라 시간이 어떻게 갔는지도 몰랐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첫 달 결산을 했습니다. 첫 달 매출은 총 천팔백사십육만 원. 그중 배달앱 매출이 천백만 원, 홀포장 매출이 칠백사십육만 원이었습니다. 식자재비는 육백오십오만 원, 매출의 약 삼십오 퍼센트였어요. 치즈는 한 박스에 삼십이만 원, 일주일에 두 박스. 도우는 하루 팔십 장 이상 나가니 재고 관리를 조금만 실수해도 폐기가 생겼습니다. 인건비는 삼백십이만 원. 알바생 두 명을 썼는데 주말 오후와 평일 저녁 타임으로 나눠 일했습니다. 저는 주말엔 직접 일해서 인건비 절반을 아꼈습니다. 여기에 배달앱 수수료와 각종 고정비까지 다 제외하고 나니 총 지출이 약 천사백삼십사만 원이었습니다. 계산기를 두드려보니 남은 금액은 사백십이만 원. 그런데 거기서 식자재 선결제분, 부가세 예치금 등을 빼고 나면 결국 제 손에 남은 건 삼백십만 원 남짓이었습니다. 많이 번 것도 망한 것도 아닌 그냥 그럭저럭 버티는 장사의 현실이었죠. 기대한 것보단 수익이 적었지만 그래도 프랜차이즈가 아닌 개인 가게라는 점을 생각하면 이 정도면 괜찮다는 위안이 들었습니다. 조금만 더 열심히 하면 괜찮아질 거야. 그 믿음 하나로 두 달, 세 달 그리고 육 개월을 버텨왔습니다. 그 사이 손님도 조금씩 늘었고 단골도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매출은 월 평균 삼백만 원에서 사백만 원 사이. 큰 돈은 아니지만 그래도 점점 자리 잡아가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장사를 하면서 늘 평화로울 수만은 없었습니다. 스트레스 받는 일도 있었죠. 한 번은 이런 일도 있었습니다. 배달앱 리뷰에 치즈가 덜 익었어요 라는 글이 올라왔어요. 별점 이 점. 그 한 줄 리뷰에 마음이 무너졌습니다. 그날은 정말 손에 힘이 안 들어갔습니다. 저도 사람인지라 아마 그날은 제가 실수를 했던 것 같아요. 아니면 알바생이 실수했을 수도 있고요. 어쨌든 그 고객님께는 다음 주문 때 음료수를 서비스로 드렸습니다. 다행히 그분이 다시 리뷰를 남겨주셨는데 이번엔 오 점을 주셨습니다. 그 한 줄이 참 고맙고 마음이 놓이더군요. 장사를 해보니 리뷰 하나하나에 민감해질 수밖에 없더군요. 평점을 유지하기 위해 가끔은 음료나 사이드 메뉴를 서비스로 드리기도 했습니다. 그야말로 평점과의 전쟁이었죠. 밤마다 리뷰를 하나하나 읽으며 이 손님은 다시 올까? 다음엔 뭐가 부족했을까? 스스로를 다그치곤 했습니다. 그래도 그 노력들이 헛되지는 않았습니다. 가끔 저런 불만 리뷰가 올라오기도 했지만 다행히 맛에 대해서 디스를 하는 평점은 거의 없었습니다. 그게 그나마 위안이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배달 장사와 홀 장사를 함께 운영했지만 자영업이 힘들다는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니었습니다. 홀 손님이 조금씩 줄기 시작하면서부터 그 현실이 점점 느껴졌습니다. 육 개월쯤 지나자 오픈빨은 완전히 사라졌고 이제는 정말 저희 가게 피자를 좋아하는 진짜 손님들만 꾸준히 찾아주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생각했습니다. 오픈빨 이후부터가 진짜 시작이다. 괜찮아. 맛으로 승부하면 된다. 그래서 매일같이 맛을 확인하고 도우 숙성 시간과 치즈 양을 조금씩 조절하면서 맛이 변하지 않도록 신경 썼습니다. 손님이 줄어들 때도 있었지만 그래도 꾸준히 찾아주는 분들이 있었습니다. 가끔 단체 예약이 들어올 때도 있었고 한 번 오신 손님은 꼭 기억해 두었다가 다음에 오시면 음료나 사이드를 서비스로 드리곤 했습니다. 그렇게 손님들과 정이 쌓이고 단골이 하나둘 늘어가는 걸 느낄 때마다 아, 그래도 내가 잘하고 있구나 하는 뿌듯함이 들었습니다. 그렇게 오픈한 지 칠 개월, 팔 개월이 지나 어느덧 오픈 일 년이 되었습니다. 일 년차 매출은 꾸준했습니다. 월 평균 순수익은 삼백만 원에서 사백만 원 사이. 잘 나오는 달엔 오백만 원 가까이 되기도 했습니다. 대박집처럼 크게 벌진 못했지만 그래도 꾸준히 유지된다는 것 자체가 위안이 됐습니다. 적어도 망하진 않았다는 생각이 그 당시엔 큰 힘이었죠. 항상 좋은 일만 있을 수는 없었습니다. 알바생들이 가끔 속을 썩이기도 했습니다. 몸이 안 좋다며 당일에 갑자기 안 나오는 경우도 있었죠. 그런 날은 정말 하루가 길게 느껴졌습니다. 친구에게 하소연하니, 야, 다들 사람 때문에 고생해. 그냥 받아들여. 그렇게 조언을 해주더군요. 그래서 저는 그럴 땐 어떻게든 버티며 악착같이 하루를 채워왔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흘러 지금은 어느덧 동네에서 맛집으로 불릴 정도로 자리를 잡았습니다. 주변에도 피자 가게가 몇 군데 있지만 맛이 좋으면 손님은 온다는 믿음 하나로 여전히 경쟁 속에서 버티고 있습니다. 자영업은 한순간에 무너질 수도 있다는 걸 알기에 늘 긴장 속에서 하루를 살아갑니다. 그래서 여전히 배우고 또 배우며 조금이라도 나아지려고 노력합니다. 요즘은 인스타그램이나 에스엔에스 이벤트를 하니까 매출이 조금씩 오르는 게 느껴지더군요. 확실히 요즘 장사는 홍보가 전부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나이가 들어도 에스엔에스 관리법, 블로그 체험단 이벤트 같은 거를 하나씩 배우며 직접 적용해보고 있습니다. 이제는 어느덧 삼 년 차에 접어들었습니다. 장사는 여전히 유지를 하고 있고 손님들이 피자를 맛있게 드시는 모습을 보면 아직도 그때의 보람을 느낍니다. 솔직히 회사 생활이 더 편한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도전하지 않았다면 지금 이 뿌듯함도 느끼지 못했을 겁니다. 언제까지 이 일을 할지는 모르겠지만 오늘도 문을 열고 피자를 굽습니다.
혹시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자영업자분들이 있다면 여러분의 장사가 잘 되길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그리고 부디 버텨내시길 바랍니다. 저처럼, 우리 모두처럼요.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